여러분, 저는 어제 여기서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내가 이렇게 호사를 누려도 되나 싶을 만큼 너무나 행복하게 1박 2일 캠핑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가 대충 어떤 곳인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계룡산 국립공원 캠핑장은 5월 6일부터 개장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제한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약에 성공하면 대박이라는 거. 여기가 입구인데요. 입구로 올라오면 여기 바로 이제 1번, 2번, 3번 사이트가 있어요. 이게 되게 땡볕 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보시면 나무 그늘이 있습니다. 사이트는 나무 그늘 안쪽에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다가 텐트를 치면 언제나 그늘입니다. 나무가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크고 이렇게 동굴처럼 이렇게 감싸 안는 듯한 그런 그늘이어가지고, 또 이쪽이 동쪽이에요. 동쪽으로 이렇게 해가 떠서 이렇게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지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여기가 그늘입니다. 입구 쪽이어서 차가 많이 지나다니면 시끄럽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워낙 여기 사이트 자체가 20 몇 개밖에 안 되는 곳이라서 차가 그렇게 많이 다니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바로 앞에 이제 계룡산이고요. 계룡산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1번, 2번, 3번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긴 주차장입니다. 이제 여분의 주차장이고요. 주차장도 그늘이에요. 계속해서 그늘입니다. 22개 사이트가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기가 만실로 꽉 차도 한 10사이트 정도 차나? 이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이제 4번, 5번, 6번 사이트인 것 같아요. 좀 손님이 계시는데 보시다시피 여기도 나무 그늘이 이렇게 있어요. 와, 근데 <laughs> 날은 더운데 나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보이십니까? 나무 그늘이 사이트를 감싸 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가 뜨고 질 때까지 계속해서 그늘이에요. 여기는 이제 8, 9, 10번 사이트인가요? 8, 9, 10, 11인가? 아무튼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도 똑같습니다. 구조가. 여기가 지금 굉장히 명당 지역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가 단독 사이트라고 해서 여기가 지금 가장 명당 지역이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공사 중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흙을 채워놓고 막 이러는 거 보니까 여기도 사이트를 좀 더 늘리려고 그러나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도상으로 보면 여기가 단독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곳이 가장 명당이라고. 14번 사이트고, 여기가 이제 사이트 두 개가 있는데 여기가 15번, 16번 사이트입니다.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아예 그늘이에요. 아예. 저는 여기가 명당 같아요. 그러니까 저기가 지금 가장 큰 명당이라고 하는데 지금 공사 중이어서 상태를 알 수 없고, 여기 진짜 너무 좋은데? 진짜 미쳤는데? 하늘이 이래요. 지금 이게 정오거든요. 지금 12시경 됐는데 해가 하늘 높이 떠 있어요. 그런데도 여기가 이렇게 보면 와, 자연 타프 너무 좋다 여기 진짜. 15번, 16번 저 다음에 오면은 여기 예약해야겠어요. 너무 좋네요. 이렇게 밑으로 보면 저희 사이트가 보입니다. 저희 어제 묵었던 사이트예요. 아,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행복했습니다. 지금 저희 차가 있는 부분도 24시간 그늘인 부분이고, 여기를 지금 제가 지금 여기를 계속해서 찍고 있는데, 계속해서 찍고 있는 이유는 마음속에 저장을 해두기 위해서입니다. 17, 18, 19번을 지나서 마지막 사이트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20, 21, 22번 사이트. 근데 여기도 이제 그늘이 나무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도 이제 동굴처럼 계속해서 그늘이 있고, 요 바로 밑이 이제 관리사무소랑 화장실이랑 뭐 이런 곳이에요. 여기는 화장실이 가까워서 조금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오, 자동문이야. 오, 오, 깨끗해. 오, 여기 이렇게 옷을 보관할 수 있구나. 오, 여기 전기 시설을 쓸 수 있는 곳이 여기 이렇게 배전판이 여기 있는데, 여기 이제 동전을 넣어서 전기를 쓰는 방식이라고 하는데 3시간에 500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동전을 넣으면 3시간이 충전이 되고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 코드는 바로 그냥 여기서 이렇게 꼽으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콘센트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이렇게 콘센트가 있어요. 저희는 0시간 0분을 사용했습니다. 전기를 사용하지 않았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laughs> 이렇게 사는 타입이어가지고 전기 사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룡산 국립공원 캠핑장을 조금씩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말하지만 저에게는 정말 너무 행복했던 1박 2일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번에 예약을 성공했지만 다음에 또 예약을 성공하게 되면 꼭 올 거예요. 너무 좋았습니다. 잘 쉬다 갑니다.